시, 시작.
네. 짠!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기억이 안 난다.
여기가 이제 저희 부엌이고요. 거실이에요. 저희 등 안에는 이 아이들이 모여 산답니다. 여기가 이제 저희 부엌, 저의 침실입니다.
어.
여긴 제 침실이고요.
어, 되게 공주스럽다.
그러게요.
되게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놓으셨네요.
인테리어를 혼자 하신 거예요?
네.
좋아하시나 봐요,
거 사는 거 되게 좋아해서.
북유럽 스타일로 파스텔 계열로 집에 놀러 가고 싶어 하는 그런 집이에요.
네. 맞아요.
놀러 오세요.
여기는 저희 로미.
혹시 아로미를 따서 로미인가요?
네, 선물 받았어요.
아.
이제 한 살 된.
저희 로미는 이렇게 쭈쭈쭈쭈 애기처럼 어머 끼워주세요. 이갈이 하는 우리 로미. 아유 예쁘죠?
쪽쪽이 문 거예요? 어머.
안경이랑 안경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특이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와, 진짜 안경이 많으시네요.
동그란 걸 되게 좋아하시는구나.
네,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. 이렇게 직각이.
아.
왜 그런가 했더니 눈이 커서 눈을 다 다물려면 동그란 안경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.
그러네요.
<laughs> 눈이 커서.
네, 저희 집 김치냉장고는
김치냉장고.
짜자잔! 온갖 팩들이
아, 다 팩들이.
아.
풋! 마스크도 있고요. 핸드 마스크도 있어요. 삼 층에도 팩들.
와,
팩부자.
오늘 저희 집 화장대를 소개하려고 그러는데요. 제가 화장을 또 소질이 없어서 전문가한테 맡기는 편이라서 구십 퍼센트가 다 기초라고 보시면 되고요.
우와. 우와. 우와.
짠! 예민하고 좀 민감한 피부고 기초에 상당히 공을 들이는 편이라서 기초 수집가라고 보시면 되고요. 색조 이런 것들은 한 번도 안 썼어요. 제가 다 선물 받아가지고.
기초에 비해서 진짜 너무 빈약해요. 색조 설마 저게 달까요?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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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?
네, 저, 저게 다예요?
진짜 한 번도 안 썼어.
황쌤! 선생님이 지금 망연자.
또 걸렸네, 황광쌤.
진짜.
처참한데요, 그래도.
야.
지금부터 제가 바르는 기초를 알려드릴 텐데요. 일단 스킨을
거울에 스킨이 다 튀었어.
얼굴에 톡톡.
어머나. 오, 저 때려서 발라요?
톡톡톡.
톡톡이 아닌데 저건?
음. 그리고 제가 오일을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
저건 피부가 예민해서, 피부가 예민해서 홍조가 있는 게 아니라 때려서 홍조가 생기는 거예요.
에센스 같은 거를 한 번씩.
붓기도 빠지라고 제가 이게 습관이거든요. 이러면 홍조가 와요.
약간 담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때리는 느낌은 피부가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요. 알고 있거든요. 조금 더 안정감 있는 두들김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
네.
음, 담는다라는 느낌으로.
환절기 때 이렇게 좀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 답이 없어요. 많은 걸 하는 게 더 저한테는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요즘에 가장 또 좋아하는 수분 장벽 크림이에요. 겉보기에는 되게 딱딱한 고체처럼 보이잖아요.
바르다 보면은 약간 좀 수분감이 더 변하면서 흡수가 좀 더 빨리 되는 타입이에요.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이 사용하기 좀 좋은 타입 제품이에요.
네네.
이렇게 살짝 이렇게 바르고 사 초 동안 손을 문질러서 열을 낸 다음에 오 초 동안 이렇게 스며들게, 그리고 여섯 개 손가락으로 계속 두드려주면 얼굴로 물을 마신 이 느낌이.
지금 두드리기는 좀 괜찮아요.
네.
처음에 딱 입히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두들겼잖아요. 손에 열감을 내서 얼굴을 좀 안착시킨 후에 가둔다 생각하듯이 약간 안착시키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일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제가 요즘에 사용하는 snail 토너 크림, 일명 달팽이 크림이라고 하는데요.
아, 크림을 두 가지를 바르세요?
기초 기능성에 더 초점을 맞춘 제품인데 바르면 자연스럽게 피부가 한 톤 이렇게 화사해지는 거예요.
음.
비비나 씨씨크림이나 칼라가 들어간 색조 화장을 살짝만 해도 답답하더라고요. 바르고 나서 그 촉촉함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. 어때요?
어, 진짜 밝아졌어요.
네, 화사해졌네.
홍조 있는 분들이 뭐 컨실러를 사용한다거나 그것보다는 저렇게 톤업을 시켜주면서 약간 그 붉은기를 조금 완화시켜준 후에 파운데이션이라든가 컨실러를 소량 사용하는 게 훨씬 피부가 훨씬 돋보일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.
네.
살짝 요즘에는 어, 립스틱을 안 바르면 좀 아파 보이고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. 제가 좋아하는 립스틱입니다. 톡톡톡 찍어주면 돼요. 좀 화사해졌나요? 쌩얼 같지 않죠? <laughs>
톤업 크림과 입술만 발랐을 뿐인데도 거의 메이크업한 얼굴이나 다름이 없어요.
네, 맞아요.
입술을 저렇게 선명하게 바르면 피부 자체가 더 톤업이 되는 것처럼 보여요.
음.
어떻게 보면 색깔과 색깔이 부딪혀서 피부가 훨씬 더 명도가 높아지는 효과를 좀 줄 수가 있거든요.
저는요, 사실 어, 향을 진짜 좋아해요. 향수 외에 바디에 사용하는 제품이 바로 아로마입니다. 제가 이렇게 지나가면 제가 온 거를 향으로 주위에서 많이 알더라고요.
어, 지금도 향이 나요.
네, 처음 등장하셨을 때도 그랬거든요.
음.
음.
음. 시작!
네, 저는 매일 아침, 점심, 저녁 한 세 번 정도 삼 킬로미터씩 삼십 분씩 나눠서 한 시간 반 정도 걷거든요. 매일 걸어요. 안 그러면 불안할 정도로 야경을 보면서 운동을 할 때도 있어요. 이렇게 야경을 보면서 운동하면 피로가 싹 가시는 것 같아요. 많이 걷다 보면은 그 다리에 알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노폐물 제거하는 젤이에요. 약간 끈적한 젤 타입으로 돼 있어요. 그 집에서 흔히 사용하는 랩 있죠. 발부터 <laughs> 아, 좀 민망하네요, 지금. <laughs> 웃지 마세요. 저기요. 저는 되게 집에서 잘하는데 친구들이 안 그래도 웃더라고요.
말 때도 중요한데 푸는 때가.
여기서 땀이 나요. 뭐 노폐물이 쫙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어요. 나중에 이거 경험해보시면 제, 제 마음을 아실 거예요. 원래 요가에 사용하는 기구인데 저는 이걸 알빼기 도구로 주로 사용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앞뒤로 앞뒤로 이러고 있으면 다리에 그 피로가 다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
오.
네, 이러고 운동을 해도 돼요.
그러니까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특별한 비법이네요.
어, 좀, 좀 독특하네요, 이거.
노하우도 많이 갖고 계시고 관리를 정말 철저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했어?
네.
짠! 뭐라 그러지? 다시. 짠! 안녕하세요. 저희 젬마 스튜디오에 오신 거를 너무너무 환영합니다. 차고인데요. 차고를 이렇게 개조해서 만들었고요. 어, 프랑스 작가 존원님이랑 같이 콜라보한 작품이고요.
아, 진짜 콜라보 하신 거예요?
네, 여기 보셨어요.
문 앞에 딱 들어오자마자 물레 보이시죠? 요즘에 제가 도자기 물레 작업을 배우고 있거든요. 여기 있는 그림들은 다 제가 이제 그린 거고요.
우와. 우와. 되게 많은 거 하신다. 손재주가 진짜 좋으신가 봐요.
되게 유명한 화가의 그림을 보는 듯한.
네.
보시다시피 유화 물감으로 이제 작업을 하는 편이잖아요. 피부에 굉장히 어, 좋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. 냄새도 그렇고. 파우치에는 어떤 걸 들고 다니냐면요. 수분 장벽 크림. 네, 이 수분 장벽 크림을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편이고요. 이런 립스틱 밖엔 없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세 분의 엠씨들을 위해서 향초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
와.
감사합니다.
매력 있다.
저렇게.
제가 지금 베이비 파우더 향을 넣어서 지금 적고 있거든요. 어, 베이비 파우더 향은 어, 보라 씨가 어울릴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시트러스 향인데요. 한채영 씨한테 제가 드리겠습니다.
새콤달콤.
네.
이제는 채희 씨 거 마지막에 바닐라 향입니다. 어울리실 것 같아서.
좋아해요.
제 그림을 가지고 이렇게 스티커도 직접 제작을 해서요. 이렇게 직접 붙여서 드리면 되게 의미가 있고 나름 너무 재밌더라고요. 네, 이제 다 완성했고요. 포장까지 다 완성했습니다. 싸서 스튜디오로 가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